스페인 포르투갈 대규모 정전 사태 발생, 국내 증시 영향은? 여러분, 오늘 중요한 글로벌 이슈가 터졌습니다. 스페인과 포르투갈 전역에서 대규모 정전이 발생해서 도로, 철도, 통신망 등 사회 기반 시설이 초토화되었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글로벌 금융시장에도 적지 않은 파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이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무슨 일이 터졌나? 28일 스페인과 포르투갈 전역에서 대규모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수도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를 포함해서 주요 도시 전체가 정전 피해를 입었고 도로 신호 체계, 지하철, 항공편, 심지어 통신 서비스와 ATM 기계까지 모두 마비되었습니다. 정전의 정확한 근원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초거대 AI 산업 발전에 따른 전력 수요 폭증이 유럽 전력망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경고가 여러 차례 제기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정전 사태 역시 복합적인 원인 중 하나로 AI 인프라 확장에 따른 전력 수요 증가가 일부 배경이 되었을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즉, 인공지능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예상치 못한 에너지 리스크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영향 분석. 그렇다면 이런 대형 정전 사태가 국내 시장에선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번 사태로 인해 주목해야 할 주요 테마와 관련 종목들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력 인프라 관련주 강세 가능성. 스마트 그리드, 송전망 현대화, 전력 안정화 시스템 구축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증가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관련주로는 다음이 있습니다. LS 일렉트릭, 전력 자동화 시스템과 스마트 그리드 기술 보유, 한전 기술, 원자력 및 발전 설비 엔지니어링 전문 기업, 한전 KPS, 발전 설비 유지보수 전문, 전력망 복구 이슈 수혜 기대, HD 현대 일렉트릭, 초고압 변압기, 송배전 장비 생산, 글로벌 시장 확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효성중공업은 초고압 전력기기 및 에너지 솔루션 사업 강화 중이고요. 특히 AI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로 인한 글로벌 전력망 투자 확대 기대감도 추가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보안 인프라 테마 부각. 통신망 붕괴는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이에 따라 통신 장비 강화 및 사이버 보안 인프라 구축 수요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다산 네트웍스, 통신 인프라 솔루션 제공하고 있고요. 유비쿼스는 통신 장비 전문 기업입니다. 인포바인은 보안 인증 솔루션 기업이고 AI 인프라 확대에 따른 네트워크 트래픽 폭증 역시 관련 업종의 수혜 기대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및 분산 발전 관련주 주목. 중앙 집중형 전력망이 무너지면 분산형 에너지 시스템의 중요성이 강조됩니다. 이에 따라 신재생 에너지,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 관련 기업들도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CS 베어링은 풍력 터빈 부품 제조하고 있고요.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에너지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삼성 SDI는 세계적 에너지 저장 장치 공급 업체이고요. 이러한 신재생 에너지 투자 확대 흐름은 AI 데이터 센터의 친환경 전력 수요 증가와도 맞물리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기적인 테마 장세를 촉발할 수 있지만 아직 정전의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실제 수주 소식이나 정책 변화가 수반되지 않는다면 기대감에만 의존한 주가는 다시 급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럽발 금융 불안이 확산될 경우 국내 증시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번 스페인 포르투갈 정전 사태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 하지만 무턱대고 뛰어드는 것은 위험합니다. 철저히 분석하고 실제 변화가 나타나는지 확인하면서 차분히 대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시장은 빠르게 반응하지만 투자자는 신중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글로벌 이슈와 시장 흐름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